안녕하십니까. 낭만연구실 1276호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만든 전동건이죠. 예, 제가 <laughs> 풀로 다 만든 건 아니고 아카데미각의 K2에다가 기어박스를 박은 거죠. 토이스타 성인용 메탈 기어박스를 박은 것입니다. 총열을 좀 짧게 했고요. 예, 뭐 K2C인데 여기서 K2C는 카빈을 뜻하는 게 아니고 커스텀, 예, 그냥 제 개인적인 방식으로 만들었다는 커스텀이라는 뜻에서 K2C지, 예, 국산 실제 총에서 쓰이는 K2C하고 다른 것이 분명히 <laughs> 밝혀둡니다. 사실은 그리고 탄박스를 보시는 바와 같이 새로 만들었습니다. 제법 근거리인데 비비탄이 절대 튀어나오질 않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저 탄박스에 대한 리뷰죠. 자, 단발로 맞추고요. 예, 격발해 보겠습니다. 예, 한 발 튀어나왔네요. 그렇지만 발사한 것에 비해서는 거의 튀어나오질 않죠. 예, 자동 격발해 보겠습니다. 보십시오. 비비탄이 튀어나오질 않죠. 예, 많이 쏘았지만 한 발 또 튀어나왔습니다.